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어, 오늘은 깔끔한 관리가 특 A급인 상황인 어, 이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제네시스 G 구십입니다. 이 차량은 검정색 외관에 하바나 브라운의 내장을 가지고 있고요. 완전 풀옵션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거기에 킬로수도 칠만 킬로미터로 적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보증이 많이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많이 만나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 차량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삼의 터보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에 등록한 칠만 킬로미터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으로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네, 썬루프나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완벽히 완벽한 완전 풀옵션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번호까지 좋은 일사공공 번, 네, 이십 번에 일사공공 번, 네, 번호 너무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꼼꼼히 한번 만나보러 가실 텐데요. 네, 하바나 브라운의 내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화사하면서 매력있는 스타일리시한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꼼꼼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삼 터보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보이지 않는 엔진룸, 네, 이렇게 가려져 있는 엔진룸까지 꼼꼼히 체크하면서 깔끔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으로서 본넷 상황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유리막 코팅 백이십만 원의 품질 보증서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풀 엘이디 라이트는 물론이고 이쪽에 보시면 전방 카메라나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차량 번호는 이이공 버드나무 버에 일사공공 번, 차량 번호 일사공공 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대각선에서 보셔도 말끔한 차량이고요. 휠 복원까지 끝내놓았습니다. 네, 기름만 넣고 타실 수 있도록 정비까지 꼼꼼히 봐서 전달해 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앞뒤 타이어까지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가량 남아있는 차량, 차량이기 때문에 타이어 교환도 하지 말고 그냥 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G 구십이고요. 삼 점 삼 터보 H트랙 전자식 사륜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겨울에도 안전하게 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전동 트렁크와 함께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크롬 몰딩이 되어 있는데요. 크롬 몰딩 또한 너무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 당연히 도와드리고요. 관인계약서의 법적 보증 약속드립니다. 친필로 서명까지 해드리니까요. 믿고 오셔도 좋고요. 어, 탁송 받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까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승차감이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훨씬 더 편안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개방감까지 좋은, 환기까지 좋은, 네, 이렇게 썬루프까지 추가로 장착하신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고스트 도어 장착되어 있고요. 밑에 쪽에는 선명한 웰컴 라이트로 엠블럼, 네, 제네시스 엠블럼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속 안에를 들어가 보시면 하바나 브라운의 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깨끗하면서도 화사하면서 이쁜 색상의 차량이고요. 스마트 메모리 시트와 함께 이렇게 ambient light 빨간 색깔로 잘 나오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요. 근데 이 차량도 역시 카메라보다는 실물이 훨씬 더 이쁜데 카메라에 다 담지 못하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네, 그리고 piping이 되어 있는, 어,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물두 가지 허리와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있고요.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습니다. 핸들까지 깨끗한 차량이고요. 핸들 조향장치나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팔걸이 쪽도 깨끗하고요. walk-in 시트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석에서도 보조석 의자를 앞뒤로나 허리받이까지, 어, 전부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조석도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깨끗한 차량이고요. 메모리 시트와 함께 팔걸이 쪽도 한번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천정은 초코 브라운의 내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방음에도 뛰어나고 훨씬 더 고급스러운 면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아까 밖에서 말씀드렸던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위에 쪽에 보시면 에이치유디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게 운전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밑에 쪽에는 칠만 삼천칠십칠 킬로미터, 네, 칠만 킬로미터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이고요. 엔진과 미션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어떤 차와 비교를 하셔도 으뜸이지 않을까 싶고요. 사이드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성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리막 코팅 백이십만 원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의 터치도 가능한 대화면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기 때문에 진짜 개미 한 마리가 지나가는 것까지 다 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주차하시기에 편리하실 것 같고요. 밑에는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에어컨 공조장치 있고요. 전자식 기어봉에 주차 모드와 주차 센서, 네, 엔진 스탑 기능과 오토 홀드 기능과 드라이브 모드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가능하고요. 또 밑에 쪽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스마트키 두 개가 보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디아이에스 역시 달려 있고요. 열선과 통풍 시트, 네, 양쪽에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열선 핸들은 물론이고 뒷좌석 커튼 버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네, 뒷좌석 커튼도 깨끗하게 잘 올라갔다 잘 내려갔다 하는 차량입니다. 뒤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 넘어왔습니다. 네, 뭐 앞뒤 유리 전부 다 제네시스 지구공의 프레스티지 등급은 아시겠지만 이중 차음 유리로 되어 있어서 방음에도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뒤쪽은 틴팅 글라스라 그래서 안에서 밖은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밖에서 안은 잘 안 보이는 그런 글라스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프라이버시도 존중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존중하기 위해 이렇게 프라이빗한 커튼까지, 전동 커튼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밑에 쪽에는 초코 브라운과 그 밑에 쪽에는 하바나 브라운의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리얼 우드까지 사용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고급스러운 면모 자아냅니다. 그리고 뒷좌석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깨끗한 차량인데 카메라가 좀 담지 못하는 것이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뒷좌석에도 듀얼 모니터 장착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삼백만 원의 추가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 풀 옵션의 지구공, 지구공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시트도 말끔하면서 깨끗한 차량입니다. 온 가족 모두 다 타셔도 너무나 매력적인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위에 쪽에는 파우더 거울까지 있기 때문에 뒤에서도 매무새를 다듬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가 앞뒤로 이렇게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등받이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 타시는 분들은 진짜 브이아이피의 느낌으로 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가운데 쪽에도 이렇게 팔걸이 있는데요. 팔걸이 안쪽 수납함도 굉장히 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가능하고요. 디아이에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양쪽에 열선이나 통풍 시트, 네, 전부 다 뒤쪽에 장착되어 있고요. 뒷좌석 커튼 버튼과 함께 프로토 히터와 에어컨 장착되어 있습니다. 온도 조절은 이렇게 액정을 보시면서 하시면 편하실 것 같고요.
또 위에 쪽 보시면 이쪽에 어 중간 가림막 쪽에 이 부분을 네, 컵홀더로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더욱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열 송풍구는 물론이고 비열 송풍구까지 있기 때문에 양쪽에서 감싸는 듯한 따뜻한 바람을 만끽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이 차량은 검정색의 외관에 어, 하바나 브라운의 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 풀옵션의 차량을 찾으셨던 분들은 바로 이 차량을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킬로수도 짧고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유리막 코팅과 함께 휠복원, 엔진오일 서비스까지 가능한 차량이니까요. 많이 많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한 차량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매일 오전 여덟 시에 한 대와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한 대, 총 두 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더욱더 어, 좋은 차량 만나보실 것 같으시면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삼의 터보, 제일 높은 등급이죠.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에 등록한 칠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으로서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신차 보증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검정색 외관에 속안에는 하바나 브라운의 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이쁘고 많이 찾으셨던 그 차량이 맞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썬루프 팔십만 원 추가로 장착하시고요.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 삼백만 원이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라 완전 풀옵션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어, 이 차량 깔끔하고 관리 상태 너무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네, 어느 어떤 분이 오셔도, 꼼꼼한 분이 오셔도 깐깐한 분이 오셔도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많이 많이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 유리막 코팅 해놨습니다. 백이십만 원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휠 복원까지 끝내 놓은 차량입니다. 더욱더 깨끗한 차량으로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출고하실 때도 출고 정비 꼼꼼히 한 번 더 해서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까지 교환해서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돈 들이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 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어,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오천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직접 받고 있는 전화니까요. 편하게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셔도 좋으실 것 같네요.
네, 어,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행복과 행운이 가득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네, 구독이랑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